이 세상에서 믿음처럼 확실한 것이 있을까요? 믿음은요, 백 퍼센트 가능성입니다. 이십 년 동안 일했어요, 야곱이. 그런데 지금 남은 걸 보니까 자기 손에 자기 이름으로 된 건 아무것도 없는 거야. 장인어른, 이십 년 동안 제가 열심히 일했는데 좀 뭘 주셔야지 제 가정을 세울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가 말하라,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야곱은 이렇게 얘기해요. 지금부터 양떼를 치는데 양떼에서 알록이 달록이가 나온다 그러면 이거는 내 양이 되겠고, 양떼가 하얀 양이 나온다 그러면 장인어른의 양이 될 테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 분깃을 나누면 어떻겠습니까? 라반이 오케이, 좋다. 야곱은 나무 판때기를 가져옵니다. 얼룩이 달록이 판을 만들었어요. 거기를 어디다 세우냐면 푸른 초장 옆에 세워요. 그리고 양들을 모으는 거예요. 스치기만 해도 애를 베는 거예요. 전부 다 몸에 스팟이 있는 알록이 달록이가 백 퍼센트 나오는 거예요. 결국 야곱이 번성하고 번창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뭐까지 물어주셨냐면 심지어 낙타, 나귀, 노비까지도 번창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이 책임지신다. 이 믿음의 가능성, 백 퍼센트 믿음의 가능성은 야곱을 향하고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나를 향하고 있다. 여러분의 계획에 하나님이 기름을 부으실 거예요. 여러분의 경영에 하나님의 책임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책임지신다.